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지금 공- 전범철 씨 정도 일을 안 하신 분들이에요, 지금?
내가 이 사람들 이, 이 사람들 공로를 내가 평가절하하는 게 아니야. 당신보다 나보다 월등히 많이 한 분들이야. 진짜.
누가 그것을 뭐라 했어요?
그 당신 보고 하는 얘기야. 당신. 개만두 경영자 몇 놈의 새끼들 두고 하는 얘기야. 거기서 개 노릇하는 놈의 새끼들.
지금 처음 시작이니까 일단 끝나고 얘기하지만 한노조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똑바로 아세요.
시, 시작 같은 소리. 나는 당신 같은 얘기 듣고 싶지도 않아. 내가 여기서 이 사람들 여기서 듣고 싶어서 듣는 게 아니야.
모시고 나가. 이거 도저히 시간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.
어, 나가. 가래도 안.
감사합니다. 어디서 어느 쪽부터 할까요?
저 죄송하지만 제가 속 아니 제가 속이 안 좋아서 그 양해를 얻고 할 얘기 좀 드리고 먼저 일어나려고 그럽니다.
잠깐 저기 이제 돌아가면서. 예. 네, 괜찮으시겠어요?
예, 그래서 양해를 얻고요. 예.
네.
저 영등포 중기타운 지점에 근무하고 또 여기서 뭐 제일 우리 경영진에서 꺼려하는 저 새노조 케이비 국민은행 노동조합 수석 부위원장을 맡고 있는 전범철입니다. 뭐 여기 앞에 계신 우리 부행장도 여기 아마 좋은 얘기 들으러 나오진 않으셨을 걸로 생각하고 또 아마 각오를 하고 오셨을 걸로 생각합니다. 제가 또 사전에 뭐 연락 받았을 때 전에 전달을 해줬는지 몰라도 이런 자리를 좀 진작 만들어 가지고 해 주셨으면 참 거기에 진짜 고마움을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데 늦게 마련해 갖고 우리 인피 이런 분들 여기까지 오게 해놔가지고 이런 자리 또 만들어 놓고 또 현 상황에서 또 막판에 또 이렇게 또 행장님이 이렇게 바쁘신지 몰라도 또 부행장님까지 이렇게 내보내셔가지고 이런 자리 만들어 주신 거에 대해서는 제가 뭐 이렇게 고맙다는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. 좀 유감스럽고 또 여러분들 부장님들 있는데 제가 건방지게 먼저 또 얘기 드리고 싶고 드리는 양해를 얻고자 하는 거는 또 여러분들 얘기를 듣다 보면 저 자신도 또 속이 지금 굉장히 안 좋고 또 어제 너무 이런 자리에 또 나름대로 긴장을 하다 보니까 잠도 못 자고 그래서 미리 좀 말씀 몇 마디 드리고 일어날 날 것을 좀 양해해 주시길 좀 미리 양해를 얻겠습니다. 뭐 제가 여기서 뭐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 구구절절이 뭐 여러 번 해갖고 얘기 다 나온 얘기입니다. 진짜 앞에 계시는 우리 부행장님 이하 진짜 경영진들이 진정으로 우리 인피부장들 또 그리고 우리 조직과 후배들을 위해서 일하는지 좀 다들 좀 의구점이 가는 상황이고 본인들은 뭐 열심히 한다고 그러지만 우리 인피부장들이나 직원들이 보는 관점에서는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를 제가 여기서 뭐 직설적으로 좀 얘기를 드리고요. 그리고 앞으로도 이게 과연 우리 이 조직이 이런 경영으로 해가지고 과연 앞에 장래가 후배들이고 이렇게 그 미래가 보장될까 하는 그런 염려가 지금 진짜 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마 여기서 아마 경영진보다 우리 여기, 여기 임피부장들이 그런 걱정을 더 하고 이 자리에 나와서도 과연 여기서 이 밥이 제대로 먹고 싶은 자리라서 온 거는 아니라고 봅니다. 어? 그래도 어차피 목구멍이 포도청이니까 또 저희는 또 급여까지 깎였어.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지금 현 경영진들이 하는 게 이제 역대 통합되고 나갖고 진짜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 가슴에 얹고 생각해 봅시다. 과연 이 경영진들이 역대 통합되고 얼마나 경영을 잘했는지 여러분들 각자가 알 겁니다. 예?
잠깐만요.
예?
말씀 중에 죄송한데
이런 상황에서 이런 자리 만들어 놓고 지금 뭐, 지금 뭐 하는 겁니까? 지금 다 개망신 시켜놓고, 예?
지금 이게 삼노조 정견 발표하는 자리는 아니고
예? 정전 발표가 하는 게 아니고 당신네들 지금, 지금 우리 임피부장들 여기 뭐 원거리 발령 내가 구구절절이 여기 다 적어 가져왔는데 막판에 지금, 지금 이것도 지금 마지 못해서 지금 당신네들 행색나기 위해서 이런 자리 만드는 거 아니요? 무슨 지금 우리 위해서 뭐 이게 지금 이게 밥이야 지금?
그 말은 좀 삼가시고 지금
상가하는 게 아니라 그럼 여기서 지금 당신 좋은 얘기 들으러 나오려고 그런 생각하고 나오셨어? 내가 솔직히 말해서 행장 나오면 당신이니까 내가 여기서 이 정도로 지금 말로 다 해. 에? 당신도 멀지 않아서 은행 떠나 그런 식으로 경영하지 마라.
지금
당신 여기서 뭐 평생 밥 먹을 자리 아니잖아. 이렇게 사람들 피눈물 나게 나고, 어? 내일 모레 언제 죽을지 모르는 사람 급여까지 깎아놓고 부모 공양하는 임피부장들 그 옆에서 부모 모시겠다는 사람 저렇게 원거리 발령 내놓고, 어? 그 뭐 하는 짓이야 지금?
지금 여기에 지금 우리 둘이 있는 자리가 아니고
둘이 있는 자리에 여기 있는 사람들 내 말에 공감 안 하는 사람 없을 거요.
박수 한번 칩시다.
예? 무슨, 무슨 여기서 무슨 고양이 우리가 개인 줄 알아? 당신만 개 노릇해. 우리 개 아니야. 이 새끼들 무슨
지금 전범철 씨가 뭐 하다가 지금 은행에서 어떤 기여를 해왔다고 지금 그렇게
너희들 나는 당신처럼 개 노릇은 안 해. 내가 당신 분명히 얘기하지만 당신 은행 떠난 다음에 어떤 놈이 더 대가리 똑똑이 쳐들고 다니나 보자고. 후배들한테 어느 놈이 더 깨끗하고 떳떳한지.
전범철 선임대리
선임대리 선임대리 하지 마셔. 나 당신 면직시켜. 나 당신 진짜 그런 거 무서운 놈 같으면 이 자리에 나오지도 않아. 제일 개, 개가, 개만도 못한 놈들이야. 현대판 옛날 외정시대만 일본 앞잡이 외놈들이 있는 게 아니야. 매국놈들이 있는 게 아니야. 당신 애들은 현대판 매국놈들보다 더한 놈들이야.
개 같은 수작 부리고 있네, 이 새끼들.
삼십 년간 은행에서 어떻게 혜택을 받는지 잘 생각해 보시고
삼십 년간 나 당신처럼 내가 그래도 공헌은 더 했어.
어떤 공헌 하셨어요?
야, 얘기하지 마라, 새끼들.
행정하면서 무슨 공헌 하셨어요?
그, 그렇게 딱
지금 여자리 계신 분들이 지금 공, 전범철 씨 정도 일을 안 하신 분들이에요, 지금?
내가 이 사람들, 이, 이 사람들 공로를 내가 평가절하하는 게 아니야. 당신보다 나보다 월등히 많이 한 분들이야. 진짜.
누가 정설 뭐라 했어요?
그 당신 보고 하는 얘기야, 당신. 개만두 경영자 맨 놈의 새끼들 두고 하는 얘기야. 거기서 개 노릇하는 놈의 새끼들.
이게 지금 처음 시작이니까 일단 끝나고 얘기하지만 신노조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똑바로 아세요.
이 새끼. 시, 시작 같은 소리야. 나는 당신 같은 얘기 듣고 싶지도 않아. 내가 여기서 이 사람들 여기서 듣고 싶어서 듣는 게 아니야.
모시고 나라.
어, 나가. 가래도 안 가. 내가 이 새끼들. 응? 이 새끼들.
이 새끼가 그냥.
개만두 못한 새끼들이야. 개새끼들.
똑바로 좀 하세요 좀. 아, 손가락질 하지 마세요 좀.
너야말로 나중에 꼭 지켜봐, 새끼야.
왜 손가락질 하세요?
那你们先下来的。